자, 오늘 비도 오고 하니까 쪽파하고 뭐 이런 야채 넣고 고구마 이런 거 넣고 전 한번 해볼게요. 자, 쪽파는 150g이에요. 너무 굵어서 이렇게 반으로 좀 잘라야 되겠어요. 먹기 좋게끔 이렇게 좀 적당히 이렇게. 고구마 300g. 이걸로 밀어서 그래 채 썰게요. 그러면 일정하게 얇게 잘 나와요. 또 꺾어지면 손 위험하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채를 썰어줍니다. 이만해도 되겠는데? 몇 그램 되나 보자. 100g 남네. 그럼 200g만 할게요. 200g. 당근 100g만 할게요. 자, 고구마도 한 번만 물에 헹궈서. 청양고추 하나, 셋, 넷, 5개, 홍고추 3개, 진미채 100g. 이렇게 좀 먹기 좋게끔 이렇게 잘라서 넣어줄게요. 튀김가루 한 컵, 2컵.
튀김가루 안 넣어?
와, 튀김가루 하면 더 바삭하게 맛있어. 오늘 맥주로 반죽을 합니다. 맥주로 하면 이 맥주 다 날라갑니다. 이 거품이 있어가지고. 자, 150ml 넣었어요. 밀가루만 묻히지 않게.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중약불로. 팬이 달궈지면 중약불로 하세요. 중약불로. 바삭하게 구워줄게요.
조금 노릇노릇하면 넣어줍니다. 이제 가위가 가장자리가 다 익으면 뒤집어 줍니다.
우와! 대박.
맛있겠죠?
근데 사방이 기름이야.
어우, 노릇노릇. 됐어, 이제 끈다. 낸다. 어떤 맛일까요? 되게 맛있대.
야채튀김 맛있을 것 같아.
아니, 여기 진미채가 들어갔잖아. 깊은 맛이 있어.
이게 묘한 게 맛이 어떠냐면 파전하고 야채튀김이랑 중간 맛이야. 그러니까 완전 야채튀김 맛은 또 아니야.
튀김 맛은 아니야.
왜냐면 쪽파가 들어가서 파전 맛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. 그래도.
이래가지고 이제 조금 뭐 간간하게 드신 분은 간장 찍어 드시면 돼요.
난 초장.
초장 뿌려 먹어도 돼. 초장 줄에.
초장이랑 먹자. 아니, 초장 스케일이 남다르네. 무슨 초장통이 그렇게 커. <laughs> 가정용 초장 맞나? <laughs>
그냥 먹는 게 나아.
맞지? 초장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.
오늘 비도 오고 전국 먹기 딱이네요. 요즘 주말까지 비 온다고 했어요.
아까 그 맥주 남은 거 마저 먹어야겠네. 내가 어쩔 수 없이 먹는다. 어쩔 수 없이. <laughs> 어쩔 수 없이 남아서 먹는다.
<laughs> 아, 맥주하고 딱이지.
엄마도 한 잔 먹어볼래? 아유, 맛술 하시네.
아, 웃어. 아, 이런 걸 왜 먹노?
<laughs> 엄마는 아직 어른이 덜 됐어. 술이 쓰다는 거 보니. <laughs>